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삼각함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삼각함수의 가장 기본이 되는 사인과 코사인의 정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인은 원 궤도를 돌고 있는 점 P와 중심과의 거리, 즉 원의 반지름에 대한 Y축 좌표, Y값의 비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즉 반지름분의 Y좌표 값이 사인에 해당되겠습니다. 코사인은 반지름에 대한 X좌표 값의 비율, 즉 반지름분의 X가 코사인에 해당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사인 값에 대해 직각삼각형의 이미지에서 밑변분의 높이, 코사인은 밑변분의 밑변이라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개념은 점 P가 일사분면을 지나 이사분면 그리고 삼사분면과 같이 둔각의 각도를 가지게 되었을 때 순간적으로 직각삼각형의 이미지가 없어지면서 사인과 코사인 값을 정하는데 혼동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과 같은 둔각 이미지에서는 사인 값은 반지름분의 y좌표값, 코사인 값은 반지름분의 x좌표값으로 단순하게 기억하는 것이 혼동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삼각함수의 양, 음, 부호의 변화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사인과 코사인의 개념을 충분히 이해함으로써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사인의 부호는 y좌표 값에 의해 결정됩니다. 그리고 코사인의 부호는 x좌표 값에 의해 결정이 됩니다. 따라서 그림의 오렌지색 선의 변화에서 보는 바와 같이 점 P가 일사분면과 이사분면에 위치해 있을 때는 y값이 항상 양의 값을 가지므로 사인 값 역시 양의 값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삼사분면과 사사분면에서는 사인 값은 항상 음의 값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코사인 값은 녹색 선의 변화에서 보는 바와 같이 일사분면과 사사분면에서 x값이 양의 값을 가지므로 이 범위에서는 코사인 값이 항상 양수값을 갖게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사분면과 삼사분면에서는 x값이 항상 음의 값을 가지게 되어 코사인 값도 음의 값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자, 원 궤도상에서 점의 이동에 따른 사인과 코사인 값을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이 일사분면으로 갔을 때는 사인과 코사인 값이 모두 양수가 되고, 이사분면으로 이동했었을 때는 코사인 값이 음수, 사인 값은 양수, 삼사분면에서는 사인, 코사인 모두 음수가 되고, 사사분면에서는 코사인 값은 양수, 사인 값은 음수로 바뀌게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사인 함수와 코사인 함수의 생성 원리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왼쪽은 원궤도가 그려진 좌표이고 오른쪽은 삼각함수가 그려진 좌표입니다. 삼각함수의 좌표에서는 X축이 라디안 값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삼각함수 좌표에서 원점을 기준으로 양의 라디안 값은 원궤도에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움직일 때 생성되는 각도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의 라디안 값은 시계 방향으로 움직일 때 생성되는 각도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사인 함수의 그래프인데요. 영 도에서 파이까지는 양의 값, 파이에서 이 파이까지는 음의 값을 가지는 양상을 나타냅니다. 다음은 코사인 함수인데요. 영 도에서 파이까지는 일에서 마이너스 일까지, 파이에서 이 파이까지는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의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삼각함수의 기본적인 성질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